5월 8일 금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 또 어르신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저희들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사야 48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어려움에 처했는가라고 하는 것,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깊은 관련을 맺고 있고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 이름으로 불려지고 하나님의 도성 거룩한 성에 살고 있고 이러면서도 저들이 마음이 완고하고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닮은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다. 진실과 공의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 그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다면 이렇습니다. 17절 말씀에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의 구속자, 너를 구원하신 분이야. 그러나 거룩하신 분이야. 거룩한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분이 무엇을 하셨는가 하면은 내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시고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말씀을 가르쳐서 저들의 길을 인도하는 분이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는 방법, 길을 인도하시는 방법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광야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 거죠. 어디에서 텐트를 치고 어느 길로 가야지 유익할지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다. 그렇게 구름과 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리고 가장 정확한 것이 말씀이죠. 말씀, 율법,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셔서 어디로 가야 될지를 가르치시는 거죠. 그리고 율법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유익한 길을 가르치는 존재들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은 특별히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했죠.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만 율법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그냥 있어라. 야곱에게 애굽으로 내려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때그때마다 사람들 인도하시고 개인에게도 똑같은 상황에서 인도하시는 것이 다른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그리고 우리의 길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환상을 통해서, 때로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근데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가 내 말에 잘 듣고 따랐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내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이 표현 자체가 주의하였더라면 이렇게 했을 것이고 이렇게 했을 것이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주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유익하도록 그리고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다. 그리고 그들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체가 완고한 것이고 교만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연관이 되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말하지만 하나님을 닮은 진실과 공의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119편 15절 말씀, 105절 말씀하시죠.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어둡고 캄캄한 길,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길, 그런 길을 갈 때는 말씀을 따라서 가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길잡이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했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어떤 복을 주신다. 오늘 18절 말씀을 거꾸로 읽으면 되겠죠. 19절을 두 가지 하나님의 복을 말씀하신답니다. 평강을 준다. 평강이 강과 같을 것이다. 내게 강 같은 평화 있잖아요. 평강. 평강, 여기에 평강은 19절에 가면 좀 더 이제 풀어서 나오는데, 성공과 번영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자녀들이 잘 되는 것, 자녀들이 많아지는 것, 그리고 자녀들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서 끊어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것, 자손 대대로 하나님과 연관된 삶을 살아가는 성공과 번영의 복을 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다. 여기서 내 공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행동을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들, 그 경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다 물결같이 많아졌을 것이다. 강력하게 왔을 것이다. 이런 말. 평강과 의라는 복을 하나님이 주셨을 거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했더라면, 유익한 길을 가르치시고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주셨을 때 그걸 따라갔더라면 평강과 의라는 복을 받았을 것인데, 근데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와서 평강을 잃어버렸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방해물이 뭐냐면 내 생각입니다. 내 지식, 내 경험, 내 노하우. 내가 예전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었어. 내 생각이 이래. 나는 이런 경험이 있었어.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방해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먼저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자기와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부인하는 거죠. 내 생각 부인하고 내 경험, 내 지식 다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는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잠언 3장 5절 6절 말씀으로 말씀드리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 마음대로 하나님 신뢰해. 하나님 믿어. 하나님 말씀 붙잡아. 네 명철, 너 총명함, 너의 그 뛰어난 머리 믿지 마. 의지하지 마. 이런 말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모든 일에 있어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인정해 드릴 때 그분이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길을 지도받으려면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죠. 근데 우리가 길을 지도받지 못하는 이유는 나를 인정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고, 내 생각, 내 지식과 내 방법이 옳다고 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뭘 인정해야 되냐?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분이다. 아무리 봐도 옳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틀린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그거 아니고 이건데요 이렇게 보여도 하나님이 옳아. 이게 믿어드리는 거고 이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악을 행할 수 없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온통 선이시고 따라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은 다 선하다. 하나님은 항상 옳고 항상 선하시다는 이 두 가지를 인정해 드리면 우리는 그 길을 지도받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순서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길을 지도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도해 주시면 하나님 인정할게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항상 선하십니다. 이렇게 인정해버리고 그분이 말하는 대로 말씀을 붙잡고 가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길을 가야 될지를 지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책임져 주신다. 이게 성경에서 일관되게 우리에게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그럼 오늘 누구의 말씀을 따라갈 것입니까? 내 생각, 내 고집, 내 지식, 내 경험대로 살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실 것입니까? 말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곳에 있기를 바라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놀라운 은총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